몬스터 카니발의 입장 조건은 레벨 30에서 50 사이의 캐릭터이고 루디브리엄의 슈피겔만 NPC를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이 컨텐츠는 두세 명으로 구성된 두 개의 파티가 맞붙는 2대2 대전 형식입니다. 그럼 먼저 파티를 구해야겠죠? 사람이 많은 앞 채널에서 채널 이동하여 구인합니다. 아니면 메랜 디스코드 채널을 사용하셔도 좋아요. 파티를 구성했다면 먼저 한 파티가 방을 만들고 다른 파티가 대결 신청을 걸면 게임이 시작됩니다. 먼저 1, 2필드부터 설명드릴게요. 4인용 맵이고 시계탑 테라스 배경입니다. 좌우로 넓은 일자형 구조로 저렙 파티가 선호합니다. 등장 몬스터는 레벨 30 브라운테니, 레벨 45 킹 글록골렘입니다. 몬스터 카니발의 기본 룰은 간단해요. 제한시간 10분 동안 CP를 더 많이 획득한 파티가 승리합니다. CP는 몬스터를 처치하여 얻거나 몬스터가 드랍하는 구슬을 주어도 획득할 수 있어요. 몬스터 드랍 특수 구슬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한 판이 끝나면 누적 CP에 따라 랭크가 정해지고 경험치 보상이 주어집니다. 다음은 3, 4필드입니다. 여기는 시간의 길 배경으로 맵이 비교적 좁고 각 팀이 분리된 공간에서 플레이하게 됩니다. 등장 몬스터는 레벨 39 장난감 목마와 레벨 41 로보토이인데요. 몬스터 젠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몹이 몰려나오기 때문에 가장 인기가 많은 필드입니다. 그리고 카니발에서 획득한 CP는 상대방을 방해하거나 전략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자원입니다. 1. 소환수. 상대방 필드에 몬스터를 소환합니다. 센 몬스터 순으로 단가가 올라가요. 2. 스킬. 상대에게 상태 이상을 겁니다. 암흑, 허약 등 각종 디버프를 쓸 수 있어요. 3. 수호물. 상대방 필드의 몬스터에게 버프를 부여합니다. 맵 위에 등장하는 보석 기둥을 일반 공격으로 부수면 효과를 없앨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5, 6필드인데요. 이 맵은 장난감 공장 배경이고 3층 구조로 이루어져 있어요. 레벨 41 로보토이, 레벨 47 롬바드가 등장합니다. 보통 전사나 표도가 1층에 롬바드를 주로 잡고 나머지 직군이 2, 3층에 로보토이를 잡아요. 그리고 카니발에서는 포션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대신 몬스터를 잡으면 즉시 발동되는 포션류 아이템들이 드랍되는데요. 참고로 메이플랜드에서는 1, 4번 필드는 하루 10판, 5, 6번 필드는 하루 6판만 플레이 가능합니다. 총합 1일 16판까지 참여 가능합니다. 이렇게 저는 30부터 50까지 총 110판을 했고 메이플 코인은 322개 모았습니다. 이걸 전부 슈피겔만의 목걸이로 바꿔줬어요. 총 6개 중에 5개는 정옵, 1개는 INT 1상이 나왔네요. 메렌지지에 팔아서 330만 메소 벌었습니다. 카니발은 물약값도 안 들기 때문에 무과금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컨텐츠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영상은 작품 퀘스트 공략편으로 찾아올 예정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